여보, 지금 엄청 역사적인 순간이야. 바로 내가 일주일에 한 번 설교 영상을 위해서 화장을 하는. 따라오세요. Makeover. 방 개판? 자, 짜잔. 화장 끝. <laughs> 왜 웃어? 왜 웃어?
너무 오랜만이라.
향기도 좀 나게 해줄까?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이번 주가 삼 주째 설교 영상을 녹화하고 있는데 이곳은 가내 방송국입니다. 바로 서간의 <laughs> 서두리 김소인의 집 방송국입니다. 여기 지금 이 신랑 노트북이 그게 돼요. 모니터링이. 그리고 여기가 메인 카메라고 나오셔도 돼요. 여기 신랑 뒤로 또 있어요. 캠이. 나중에 소리부부 에피소드에 설교 영상 찍은 거 전체 타임랩스를 찍고 있습니다. 집 안의 방송국은 이렇게 운영이 됩니다. 우리 신랑은 지금 제가 신길교회에서 사역할 때 수련회 티였던 저 티를 입고 있네요. 저는 요즘에 집에만 있기 때문에 설교 영상을 녹화할 때만 화장을 합니다. 하, 뿌리가 많이 자랐어. 하지만 염색하지 않겠어. 이 스탠드를 결혼 선물로 해주신 서부교회 백희민 청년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요. 저는 한 번 더 설교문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작은 청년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. 지난 한 주 동안 잘 지냈어요? 도대체 누가 우리에게 그가 여기 계시지 않다 라고 이야기한 걸까요? 이곳에 계시지 않다고 이야기하셨네요. 고생하셨습니다.
오늘 어땠어요?
아, 오늘 위 아랫집이 너무 시끄럽게 해가지고 굉장히 힘들었어요. 집 개판? <laughs> 우리 명피디님 너무 고생했어요. 안녕. 와, 나 오늘 진짜 나가고 싶다.
잘 나온다.
여보 나가자 우리. <laughs> 카페 가서 편집하자. <laughs>
그럴까?